2월 5일 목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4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요한계시록 2장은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부지런히 일하고 거짓 교사를 분별하며 인내로 버텨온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의 외적인 열심과 분별력 너머에 숨겨진 문제를 지적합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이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감격과 순수한 헌신, 사랑의 중심을 의미합니다. 신앙이 오래될수록 우리는 사역에 익숙해지고 일의 결과에 집중하다가 사랑의 본질을 잃기 쉽습니다. 주님은 바로 그 점을 책망하십니다. 사역의 열심보다 마음의 방향을 돌이키는 일이 먼저입니다.